Suntan, sunscreen, strawberry ice cream, midsummer's daydream, sipping in between long days, warm nights, gliding like light kites, sapphire, clear skies, whipped cream, cherry pies. Ooh, every year right around June twenty-first. Yeah. Ooh.
안녕하세요. 사진 작가 케이 입니다. 지금 저는 케이 타운에 왔고요. 잠깐 여기 케이 타운 입구에 있는 H마트에 잠깐 들렸다 집에 가려고 지금 삼십이 가에 있는 케이 타운 왔습니다. 조금 간단하게 요즘 뉴욕 물가가 어떻게 되는지 마트 물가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기 로컬로 사는 사람들 이면 이런 반찬들도 여기 많이 파는데, 아, 가격들이 진짜 많이 올랐어요. 너무 많이. 와, 무조림 이게 오 불이니까 tax 포함하면 오 불 넘을 것 같거든요. 오 불이면 한 칠, 팔천 원 하네요. 이 사이즈, 요만한 사이즈가 거의 다 오 불. <gasps> 멸치볶음 이만큼이 만 원이 넘네요. 만 원. 김치를 좀 봐야 되겠어요. 김치. 여행을 오면 마트 와서 제일 많이 살 게 라면이겠죠. 라면 가격 한번 볼까요? 이 small 사이즈가 삼 불 정도 하네요. Small 사이즈. 진라면은 이 점 오, 스낵면은 이 불이네요. 신라면 조금 사이즈 큰 거는 사 불.
무슨 이 진라면은 육 불이나 하지? 비빔면도 있고, 어, 스몰 사이즈가 거의 보통 삼 불 정도, 그 다음에 작은 큰 사이즈가 사 불, 사 불 정도네요. 삼양라면, 그리고 김치라면, 그리고 불닭, 신라면 팔 불, 네 개 묶음 너구리, 짜파게티, 진라면도 팔 불. 비싸네요, 비싸. 과자들도 좀 인기 있는 거는 칠 불, 팔 불, 거의 칠 불, 팔 불 정도 하고, 오 불짜리 새우깡이 좀 싸네요. 새우깡이. 그리고 사이즈 큰 거는 구 불까지도 합니다. 여기 십일, 십이 불짜리 과자도 있어요. 와, 거의 한국 돈으로 제일 싼 게 한 사천 원 정도 하네요, 과자. 비싼 거는 만, 만 오천 원짜리 과자도 있, 있어요. 미국에서 가장 인기 좋은 만두, 비비고 만두가 십오 불 정도, 십이 불, 십오 불. 만두 종류가 진짜 많네요. 보통 싼 거는 육 불 정도 하고 비싼 거는 십오 불, 십오 불까지도 나가네요.
이 점 오, 이거는 팔 점 구공 구 불. 이렇게 흑미, 흑미, 흑미를 사가야 되겠다. 컵밥 칠 불. 여기는 햇반이 이것밖에 없구나. 아, H마트에서 산 것들 보여줄까요? 고추참치, 그 다음에 햇반, 그리고 이거는 김치, 겉절이, 이렇게 세 개, 이렇게 세 개 샀거든요. 이렇게 해서 세 개 샀는데 가격은 이렇게 나왔어요. 음, 이게 참치가, 와, 참치 이게 오 불입니다. 오 불. 사 점 오. 그 다음에 햇반이 팔 점 구구, 구 불. 김치가 구 점 구 불, 십 불. 그래서 총 이십삼 점 오 불이 나왔고요.
Roses, peachy, I feel like the world is finally swaying in the sunshine.
어, 딱 이거 세 개 샀는데 가격이 이십삼 점 오이.
Oh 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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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looking so fine.
지금 네이버 환율로 보면 네이버 환율이 지금 오늘 환율이 천이백구십오 원 정도 되거든요.
Divine linen dresses, straw houses, blowing hair through the wind as we're spinning.
와, 이 세 개 샀는데 삼만 원입니다. 삼만 원. 대략 삼만 원.
Watercolor world, it's all just beginning.
아, 지금 현재 뉴욕 물가가 이 정도 됩니다.
Roses, peachy, I feel like the world is finally swaying in the sunshine.
고추 참치가 한국에는 얼마, 이게 캔이 하나가 얼마 하는지 모르겠네요.
Oh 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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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looking so fine, divine.
백오십 그램짜리가 여기서는 사 점 오니까 한 칠천 원 정도 합니다. 한 원.
Rosy, peachy, I feel like the world is finally swaying in the sunshine.
그 다음에 햇반 구 불, 거의 천이백 원,
Oh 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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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looking so fine, divine.
아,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이거는 만 삼천오백 원, 만 사천 원 정도. 어마어마하게 비쌉니다. 완전 이제 헬이에요, 헬. 물가가 점점 비싸져요. 오늘은 이렇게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